쿵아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팔십 층 불멸의 리치 베인 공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체득하는데 개인적으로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 쉽게 클리어한 분도 있는데 저는 조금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것저것 많이 해봤습니다. 멜키를 사용해서 팔십 층을 깼는데요. 전열 미벨을 사용도 해보고 전설 클레어를 사용도 해봤습니다. 전열 미벨은 점프하는 스킬과 함께 위장이 있어서 아주 좋았고요. 전설 클레어는 원거리에 이로운 효과 해제라는 스킬이 있어가지고 리치베인의 불사를 끊어주는데 매우 좋았습니다. 기본적으로 광역이라 쫄 처리도 아주 좋았고요. 그런데 미벨, 전클 이걸로 팔십 층 공략을 하다가 진짜 못해먹겠더라고요. 이 두 개로 클리어하신 분도 많은데 이걸 멜키를 쓰니까 정말로 거짓말 안하고 이거 두 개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클리어를 할 수 있더라고요. 물론 딜부족 측면은 어쩔 수가 없긴 했습니다만 그거는 궁을 보스한테 박아주면 해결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멜키르, 앙리, 연희, 카린 이 조합으로 저는 클리어를 했습니다. 투력은 십칠만 이상 되어야 할 거예요. 십칠만으로 클리어하신 분도 있는데 그거는 약간 빡셀 겁니다. 중간에 불사 타이밍을 얼마나 빠르게 지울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 될 겁니다. 멜키르가 여기에서 좋은 이유는 패시브 보호막 효과 있고요. 액티브의 상태 이상 저항 증가, 생으로 사용했을 때 마비를 조금이나마 더 저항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킬이 광역 스킬의 기절 효과와 이로운 효과 해제, 이게 있습니다. 이로운 효과 해제, 이게 매우 중요해요. 베인이 불사가 있으니까. 그리고 모든 대상에게 치명타 피해를 줍니다. 확정 치명타, 이것도 있죠. 궁극기가 광역궁 확정 치명타예요. 쫄들이 나올 때 멜키르 궁을 쫄한테 쓰면 확정 치명타로 쫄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매우 좋다는 거. 보스몹 드리블을 해야 되는 시점에서 보호막 효과, 강력한 광역기, 멜키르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건데 이거 공략하는 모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멜키르가 들어갈 때 스킬을 하나 쓰고 뒤로 돌아갑니다. 당연히 스킬은 off. 여기에서 패턴을 잘 보세요. 뒤로 갔을 때 한번 광역을 하고 두 번째 조금 더 큰 반원을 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직선기를 쓰죠. 이거를 원래는 잘 피해줘야 돼요. 자, 다시 원래 다른 캐릭으로 하면 여기에서 이거 피해줘야 되고 두 번째 거 무조건 피해줘야 되고 세 번째 것도 피해줘야 됩니다. 근데 멜키르는 보호막이 있으니까 조금 더 자유로워요. 그렇게 많이 안 피했는데도 피가 많이 안 답니다. 보호막 때문에. 보호막 쓰고 여기서 이거 맞아주고 두 번째 거 이거 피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이거는 진짜 웬만하면 피해야 돼요. 멜키르 이거 안 피하면 피가 거의 빈사 상태 이렇게 될 겁니다. 다른 캐릭들 첫 번째 거 맞고 두 번째 거 이거 맞으면 그냥 죽을 거예요. 깔끔하게 피해주고 마지막 거는 양 옆으로 무빙을 하면서 피합니다. 얘가 쓰는 반원은 보스를 통과하면서 피해주는 게 기본이에요. 이렇게 피해줍니다. 뒤로 피하거나 옆으로 피하는 게 불가능해요. 범위가 워낙에 넓기 때문에 이걸 보셔야 되고, 그 다음 패턴이 가장 먼 적 영웅이 가서 광역을 치죠. 이때는 멜키르 클릭한 상태니까 집결을 한 다음에 애들을 끌어 모아줍니다. 이 다음이 매우 중요해요. 보스몹한테 가는데 이때 전열에 있는 걸 어그를 새롭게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집결을 한 다음에 쭉 뺐다가 멜키르를 향해서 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글자가 다시 멜키르가 되고 있죠. 멜키르로 어그를 잡아주는 게 확실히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바닥은 잘 피해주죠. 바닥 피하는 건 살리오스 때문에 다 익숙할 겁니다. 이것쯤은 껌이죠. 자, 그런 다음에 어그를 다시 멜키르가 잡았죠. 당연히 고개를 돌린 상태. 자, 패턴 이거예요. 첫 번째 멜키르 확정 공격을 하죠. 이거는 맞아야 됩니다. 부채가 나온 다음에는 얘가 직선 공격을 할 거예요. 이거는 양옆으로 피해주는 게 국룰인데 멜키르는 이거 맞아도 되고, 그 다음에 쓰는 광역 공격을 피해주시면 됩니다. 역시 보스몹 통과해서. 이런 다음에는 극딜 타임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또 한 가지 있죠. 칠십육 층, 칠십칠 층은 불사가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발생을 하는데 얘는 별로 상관이 없을 거고, 칠십팔 층, 칠십구 층은 이십 퍼센트하고 육십 퍼센트로 봅니다. 그런데 팔십 층은 구십 퍼센트에서 불사를 보고 육십 퍼센트에서 불사를 보고 이십 퍼센트에서 불사를 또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거, 멜키르를 넣었으면 딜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로움 효과 해제를 적시적소에 잘 써줘야 돼요. 자, 다시 돌려보죠. 잘 보시면 이때 오프를 해놓은 스킬을 사용합니다. 불사, 이로운 효과 해제. 그런 다음에 피가 계속 달죠. 마치 불사가 없던 것처럼. 이거 매우 중요해요. 이렇게 해서 다시 육십 퍼센트 된 걸 보면 오십구 퍼센트 불사가 나올 겁니다. 마우스 이로운 효과 해제 여기가 있죠. 자, 불사가 뜨면 이로운 효과 해제를 걸어주죠. 근데 약간 타이밍이 늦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불사를 풀어주시면 되고, 피할 거 다 피하고 얘한테 극딜 하다가 얘가 쫄을 사용하는데, 쫄 사용할 때 여기에서 그냥 한 곳으로 몰아준 다음에 첫 번째 쫄은 광역으로 처치해줍니다. 연이 궁을 첫 번째 쫄한테 몰아줘도 돼요. 안 몰아줘도 상관은 없는데 몰아주는 게 안정적입니다. 지금 이거 원래 불사가 해제되어야 되는데 제가 스킬을 약간 늦게 쓰는 바람에 불사 해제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불사가 떴었죠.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공격 피해주는 거. 첫 번째 공격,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선, 그 다음에 세 번째 광역인데 광역은 안 나오네요. 이때는 그냥 무조건 극딜. 자, 여기에서 가장 먼 적 영웅 공격 이걸로 해서 연희한테 갔죠. 이 패턴이 두 번째로 나왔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때에는 얘가 무조건 광역기를 쓸 거예요. 무리하게 딜을 하지 말고 뒤로 빼주는 무빙하면서 이걸 피해줍니다. 이 패턴 때 얘를 통과해서 피해야지 안 통해요. 중열, 후열 이 애들 무조건 공격 맞습니다. 옆으로 피해야지 안 통해요. 범위가 넓어서 무조건 뒤쪽으로 빼주면서 반원을 피해주면 되는 거예요. 무빙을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빼주면서 피해줍니다. 바닥 나오는 거 바로 피해줍니다. 여기에서 많이 죽을 거예요. 이거 좀 체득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어글자 카린 선택한 다음에 공격 피해주기, 직선, 그 다음에 광역. 두 번째 공격이 엄청 크기 때문에 저거는 보스몹을 통과해준다, 이 생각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점프인데요. 세 번째 점프는 별거 없습니다.
그냥 극딜하고 있다가 쫄 처리해주면 됩니다. 자, 지금 이십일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에서 쫄 관련 궁을 써주고 어글 잡힌 애들 그냥 공격 피해주면서 플레이해주면 됩니다. 저는 이때 한 곳에 모아서 쫄 처리하려다가 한 두 시간 정도 못 잡았거든요. 이러지 말고 그냥 이 패턴 때 어글 잡힌 캐릭만 요리조리 잘 피해주면서 다른 애들 자연스럽게 스킬 쓰고 궁 쓰고 이렇게 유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별거 없습니다. 그냥 공격 피하고 스킬 사용하고 직선 공격은 양옆으로, 반원 공격은 보스몹 통과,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공략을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체득하려고 시간이 조금 걸렸는데 이거 되게 쉽게 깨신 분들 많아요. 전설 플러스 무기 소환권이 나오죠. 이걸로 꼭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빛나는 아발란체의 서리검 이걸 먹었네요. 눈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상 윤쿵쿵이었습니다. 여러분, 세븐나이츠투 방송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